네, 안녕하세요. 이번 장에서는 일변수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경제학과 한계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제학은 인간의 행동을 다루는 사회과학의 범주 안에서 인간의 선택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선택은 선호와 제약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선호가 눈으로 관찰이 불가능하고 수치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한계라는 개념을 가져와서 이 선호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요. 한계는 마지막 하나가 미치는 영향이라는 뜻으로서 우리가 도함수의 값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소비자가 효용을 극대화하는 선택이 무엇인지, 생산자가 이윤을 극대화하는 선택이 무엇인지, 사회가 후생을 극대화하는 선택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한계의 개념으로 우리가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것이 일변수함수의 미분입니다. 일변수함수의 미분은 x값이 조금 변화했을 때 그에 대응하는 y값이 얼마나 변화했느냐를 limit를 취해서 구해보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x값이 아주 미세하게 변화했을 때 극한이 존재하면 함수가 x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며 그 극한값을 미분계수라 하고 f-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에 한번 응용을 해보면 기업의 입장에서 하나의 물건을 더 생산했을 때 그 추가적인 생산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수입을 한계 수입이라고 하고, 하나의 물건을 더 생산했을 때 그에 드는 비용을 한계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모두 일변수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도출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탄력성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변수함수의 미분을 탄력성과 연결 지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대해서 판서를 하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limit 가격이 아주 조금 변화했을 때 가격 변화율분의 수요량의 변화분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이것이 만약에 미분이 가능하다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형 역수요 함수의 경우에는 이 공식을 이용하여서 탄력성을 구해보면 이 점에서는 탄력성이 0이 나오고 이 점에서는 1이 나오고 이 점에서는 무한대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함수의 경우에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구해보면 전부 탄력성이 일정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수요 곡선을 직면하는 기업이 시장에 K만큼의 물량을 공급했을 때 기업의 총수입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즉, 가격 곱하기 수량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한계의 개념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계의 수입을 구해야 됩니다. 한계 수입은 기업이 한 개의 물량을 더 생산했을 때 그로 말미암아 늘어나는 총수입의 양을 표시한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총수입을 이렇게 늘어난 수량만큼으로 미분을 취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Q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필요한 공식이 만약에 이 앞에 식을 F라고 하고 이 뒤에 식을 G라고 했을 때 이것을 미분하려면 앞에 거 하나 미분해주고 뒤에 거는 그냥 곱해주고 앞에 거 그냥 곱해주고 뒤에 거를 미분해주고 이런 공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얘를 미분을 해보면 먼저 여기서는 앞에 거는 그냥 써주고 뒤에 거는 Q가 Q로 미분했기 때문에 1이 돼서 생략이 돼 있고, 두 번째는 뒤에 거 그냥 써주고 앞에 거를 미분한 이렇게 식이 쓰여질 수 있겠고요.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쓰여지는데 이 부분이 바로 앞 슬라이드에서 배웠던 탄력성의 역수의 마이너스 취한 값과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계 수입은 이렇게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력성이 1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만약에 이 탄력성이 1보다 크다. 그렇게 되면 한계 수입이 0보다 커지게 되고, 그래서 기업이 생산량을 늘릴수록 총수입이 커져서 생산량을 더 늘려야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탄력성이 이게 1보다 작게 되면 MR이 0보다 작기 때문에 총수입이 감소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미분량입니다. 미분량은 외생변수 x값의 변화에 의한 y값의 변화를 미분계수를 사용해서 근사적으로 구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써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써보면 이 부분이 내려가서 이렇게 써볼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자, 문제는 fx는 루트 x 플러스 8을 이용해서 루트 9.1을 x0는 1에서 근사화하시오 하는데요. 먼저 아까 그렸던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X축이 있고 y축 이렇게 놨을 때 아까 공식에서 이렇게 표시했었고, 이것은 f식을 한번 미분한 것이기 때문에 한번 루트 x 플러스 8을 미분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dx를 양변에 곱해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최종 구하고자 하는 것은 루트 9.1을 1의 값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fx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x0는 1에서 근사화하기 때문에 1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1을 넣어주면 루트 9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루트 9.1이 알고 싶기 때문에 여기는 1.1이 되고 여기는 9.1이 됩니다. 우리가 루트 9는 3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루트 9.1을 알기 위해서는 3에다가 이 y가 변한 dy만큼을 더해주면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x에다가 x0는 1에서 근사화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1을 대입하고 그리고 이 dx 부분에 이만큼 늘어난 0.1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최종적으로 dy는 0.01666 이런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루트 9.1을 구해보면 루트 9에서 dy만큼 더한 값이기 때문에 3 더하기 dy가 되겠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루트 9.1의 값을 근사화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